네, 안녕하세요. 엘침마당의 양사장입니다. 이천이십오 시즌이 끝나고 또 이 차 드래프트가 있습니다. 이 년마다 한 번씩 열리는 건데요. 사실 지난 이 차 드래프트에서는 선수의 유출이 더 많았고 우리는 또 이종준 선수 한 명을 지명을 했는데, 글쎄요, 제가 봤을 때 그 당시에는 뭐 말이 많기도 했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샐러리 캡 때문에, 어, 샐러리 캡이 이제 우승을 한 다음 바로 직후였기 때문에 선수들의 연봉도 올라가고 에프에이 계약할 선수들도 있었고 해서, 어, 샐러리 캡이 좀 초과가 되는 시즌이었죠. 연봉 몰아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 차 드래프트로 선수들을 데려오는 것보다 선수단의 규모를 좀 줄이는 데 집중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 이천이십오 시즌이 끝나고 하는 이 차 드래프트에서는 뭐 선수들의 이동이 또 있을 것으로 보이고, 또 엘지 트윈스가 워낙 또 다른 팀에 비해서 depth를 잘 갖춰놨기 때문에 사실 올해도 뭐 한 두세 명 이상은 빠져나갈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선수들이. 그래서 어, 과연 어떤 선수들이 있는지 그냥 체크 정도만, 물론 시즌을 치르면서 또 시즌이 끝나고 요 명단은 바뀔 수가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한번 지금 가상으로 삼십오 인 보호 명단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 드래프트 이천이십오 시즌 종료 후에 실시가 됩니다. 일단은 뭐 지난번보다 룰이 바뀔 수도 있고 보호 선수에 대한 규정이라든지 지명하게 되는 선수에 대한 이 규칙이 바뀔 수 있지만 지난 이 차 드래프트 기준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가상으로 한번 삼십오 인 보호 명단을 짜볼 텐데요. 자동 보호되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사실 뭐 에프에이와는 다르게 이 육성 선수들도 군입대 선수들도 보호를 하지 않으면 지명을 해야 된다는 게 이 차 드래프트 보호명단의 어, 가장 큰 중요사항이라 볼 수가 있겠고요. 자동 보호되는 선수들은 입단한 지 얼마 안 된 선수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김영우, 추세현, 이한림, 이태훈 이 선수들은 보호명단에 넣지 않아도 어, 다른 팀들이 뽑아갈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신인, 그리고 이천이십사 드래프트에 뽑은 뭐 김현종, 진우영, 정지현, 김대원 이런 선수들도 자동 보호가 되기 때문에 저 명단에 안 들어가 있고, 어, 상대가 뽑을 수가 없고요. 이천이십삼 드래프트에 뽑은 김범석, 박명근, 허용주, 이준서도 보호명단에 넣지 않아도 다른 팀에서는 뽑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에프에이 시장에 나온 선수, 엘지 트윈스는 일단 대표적으로 박해민 선수가 있고요. 김현수 선수는 사 년간 누적이 이제 옵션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옵션을 충족하게 되면은 엘지 트윈스와 자동으로 계약이 연장돼서 아마 보호선수 명단에 들어가야 될 거예요. 예, 그리고 만약에 옵션이 미충족이 된다면 에프에이 시장에 나오게 될 텐데, 그럴 경우에 사실은 김현수 선수가 자동 보호가 됩니다. 어, 김현수 선수가 팀을 떠나든 잔류를 하든 에프에이 시장에 나오면. 그래서 일단은 김현수 선수도 자동 보호 명단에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박해민 선수도 넣었고요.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삼아서, 어, 이 선수들은 자동 보호가 돼 있고, 이 선수들 이외의 선수들로 이 차 드래프트 명단을 짜봤습니다. 보호 명단. 자, 투수는 스무 명입니다. 장현식, 임찬규, 함덕주, 송승기, 김유영, 정우영, 우강훈, 손주영, 이민호, 김윤식, 이종준, 유영찬, 최채흥, 허준혁, 임준영, 백승현, 이정용, 조원태, 김진성, 김강률까지. 어, 사, 사실 투수 쪽에서는 이렇게 되면은 풀리는 선수들 중에서 조금 알짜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외한 선수들을 보면은 김주환 선수도 있고요. 최용화, 이믿음, 김대현, 성동현, 이우찬, 김영준 등이 있는데, 사실 요 선수들을 중에서 몇 명을 좀 넣고 베테랑 선수들을 빼고 할 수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시즌 후에 김강률, 김진성이 부진하다면 모를까, 이 선수들이 그대로 지금은 좋은 활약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들 현재로서는 베테랑 선수들의 기량이 훨씬 더 우위에 있기 때문에, 물론 시즌 중간에 또 시즌 끝나고 치르면서 바뀔 수는 있지만 젊은 선수들보다는 저는 베테랑 선수들의 기량이 더 아직까지는 좀 필요하다라는 판단 하에 김주환 선수를 놓고 가장 고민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도 기대가 되는 선수인데, 예, 그래서 어, 베테랑 선수들을 좀 더 넣고 일단 유망주 선수들을 조금 제외를 했다는 점, 예, 여기서 뭐 고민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투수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야수 쪽으로 한번 짜보겠습니다. 이주원, 박동원, 이영빈, 홍창기, 오지환, 신민재, 문보경, 문성주, 문정빈, 이재원, 최원영, 구본혁, 김민수, 김성진, 송찬의. 여기서도 김성진, 송찬의, 김민수 요쪽을 넣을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래도 장타력을 기대할 수 있는 오른손 타자 자원은 안고 가는 게 맞다 싶어서 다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제외된 선수들은 포수와 외야수들이 많습니다. 전준호, 김성우, 박민호, 함창건, 안익훈, 최승민 등이 있는데, 사실 외야수나 포수를 많이 제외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자동보호 명단의 포수 쪽에는 이주원과 이한림 그리고 김범석까지 들어가 있고, 또 외야수 쪽에서는 김현종, 서영준, 이준서 이런 선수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재능이 충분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 포수와 외야 쪽에서는 많은 선수들을 제외를 하고 송찬의, 김민수, 김성진, 문정빈 이런 거포자원 보호가 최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야수 쪽에서는. 예, 그래서 저는 야수 쪽 명단은 크게 달라지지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 특히나 엘지 트윈스가 이제 야수들을 다른 팀으로 많이 보냈다가 어, 다른 팀에서 포텐이 터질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비거리를 멀리 칠 수 있는 타자들을 보내는 것보다는 우리가 지금 선수단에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유형들, 뭐 좌타 컨택 위주의 외야수라든지 혹은 뭐 백업 포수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팀에도 충분히 어, 많기 때문에 또 팀에 필요한 자원들을, 나가면 터질 수 있는 자원들을 묶었고, 또 전략적으로 어, 팀에서 좀 중복 유형이 되는 선수들을 풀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엘지트윈스 이 차 드래프트 대비 삼십오 인 명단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과연 어떻게 또 이 차 드래프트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과연 엘지 트윈스가 또 이거는 시즌 중에 전반기 끝나고 한번 하고요. 또 시즌 끝나고 또 한번 할 거거든요. 삼십오 인 명단은. 네, 그래서 계속 팔로우를 해보면 그때 뽑은 명단과 또 시즌 중에 뽑은 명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시즌 후의 명단도 마찬가지고요. 그걸 또 비교해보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선수단의 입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한번 또 그 변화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